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크리넥스 안심손소독 스프레이 그린플로럴이에요. 이 작은 제품 하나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손 위생을 철저히 지킬 수 있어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휴대성이에요. 십오 밀리리터의 카드형 사이즈라서 주머니나 작은 가방에도 부담 없이 쏙 들어가더라고요. 게다가 구십구 퍼센트 살균 효과로 세균 제거가 확실해요. 은은한 그린 플로럴 향이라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게 감싸줘서 기분까지 좋아진답니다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랩신 V 쓰리 새니타이저 겔 손소독제예요. 젤 타입으로 흐르지 않고 손에서 스르륵 펴 발리니 사용하기 너무 편하더라고요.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산뜻한 마무리예요. 끈적임 없이 금방 흡수되어 알코올 냄새도 거의 안 나서 아기 옆에서도 안심할 수 있어요. 게다가 튜브형 용기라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외출 시에도 위생을 철저히 지킬 수 있더라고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퓨렐 어드밴스 휴대용 손소독제예요. 이거 하나만 있으면 손 위생 걱정 끝! 알코올 농도 칠십 퍼센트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세균을 제거해주는 건 기본이고, 작은 사이즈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빠른 건조예요. 사용 후 끈적임이 없고 향도 산뜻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